자, 이 문제, 이 문제, 아, 하나 풀어드릴게요. 아, 그림은 핵형이 정상인 어떤 남자의 지투기 세포 가로부터 생식세포가 형성되는 과정을 펴는 에이씨에서 일 번부터 생식세포가 형성되는 과정을 나타낸 거래요. 그치? 일 번 염색체에 있는 대립유전자, 일 번 염색체에 있는 대립유전자 large A와 small a, large B, small b, 그 다음에 디엔에이 상대량을 나타낸 거랍니다. A에서 C는 각각 기역, 디귿 중에 하나이고, 생식세포 형성 과정 중에 염색체의 비분리가 일 회 나타났다고 그랬네요. 그죠? 어, 일 회 나타났다고 그랬어. 그러면 비분리가 나왔으니까 이 부분은 좀 고민을 해야 되겠네. 그죠? 어, 비분리가 일 회 나타났고, 근데 여기에서 핵심은 친절하게 비분리가 어디에서 일어났는지를 확인시켜주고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 문제는 아주 친절한 문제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잠깐 우리가 그려보면 여기에 맨 위에 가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기역이 있고, 기역이에요, 얘가. 그 다음에 여기에서 니은이 나왔네. 그죠? 여기에서 니은이 나왔어. 니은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쪽이 하나 또 생기고요. 얘가 이렇게 갔겠죠? 자, 얘 쪽으로 갔습니다. 또 하나 이렇게 갔고, 그 다음에 요렇게 나와서 요렇게 또 갔는데 얘가 디귿이네. 그죠? 얘가 디귿이고, 여기에서 정자가 나왔는데, 아, 고등학교 겁니다. 고삼 거예요. 정자가 나왔는데 이렇게 정자가 나왔는데 이렇게 정자가 이렇게 나왔어요. 정자가 이렇게 나왔어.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얘가 리을이네. 리을. 자, 근데 여기에서 가장 핵심은 뭐냐면 위에 요러, 밑에 이렇게 아예 제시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어렵지가 않아. 얘는 n이고, 얘는 n이고, 얘는 n 플러스 일이네. 그 다음에 얘는 n 마이너스 일이래요. 야, 그럼 뭐 친절하게 이게 핵심 키고, 이게 핵심이에요. 핵심. 이게 핵심. 요걸 가지고 풀어주면 됩니다. 요걸 가지고 풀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의 핵심은 뭐냐면, 비분리는 여기서 찾으면 되고, 비분리는 여기서 찾으면 되고, 두 번째의 핵심은 왼쪽에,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디엔에이 상대량이라는 것은 일 번 염색체만 가지고 얘기하라고 그랬으니까, 일 번 염색체만 가지고 얘기하라는 얘기는 가에 있는 염색체가 요렇게 되었을 때, 요렇게 되었을 때 일 번 염색체 한 쌍만 가지고 얘기해 달라는 거예요. 일 번 염색체 한 쌍만 가지고 얘기해 달라는 거예요, 이게. 그럼 요렇게 얘기했을 때, 자, 그러면, 그러면, 자, 잘 봐봐. 일 번 염색체가 요렇게 되어 있는 놈이 어떻게 됐냐면, 여기에서 n 플러스 일이고 여기가 n 마이너스 일이니까 결국은, 결국은, 자, 여기에서 엔, n이 되었다는 얘기는 일 분열에서는 그대로 어떻게 된 거예요? 일 분열에서는, 일 분열에서는 그대로 어떻게 됐냐면 정상분리가 이렇게 된 거야.
상동염색체 분리가 돼서 정상 분리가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그래야만 가능해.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일, 일분열에서 비분리가 돼버리면 요렇게 나올래야 나올 수가 없습니다. 요렇게 나올래야 나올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얘가 정상 분열 됐으니까 얘는 이렇게 됐겠죠. 이렇게 됐을 거야. 그죠? 이렇게 됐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비분열, 비분리가 됐다, 비분리가 됐는데 문제는 뭐예요? 엔 플러스 일이라는 얘기는 얘가 이렇게 염색 분체가 비분리돼서 이렇게 가져갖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아시겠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그런데 에이비씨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표에서 보니까 A는, small a는요, large A하고 B가, B가, large A하고 B가 일하고 일, 그래서 이네요. 그죠? 일하고 일, 그래서 이예요. 일하고 일, 이. 그러면 얘가 이라는 얘기는 최소, 디엔에이량의 최소값이 이가 된다는 얘기죠. 그쵸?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B는 이에서 이야. 그럼 디엔에이 상대량의 최대값이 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얘도 디엔에이 상대량의 최대값이 사라는 얘기야. 근데 이것이 기역, 니은, 디귿을 지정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쵸? 기역, 니은, 디귿을 지정한다고 그랬어. 그럼 결국은, 아, 뭐야 이거. 기역, 니은, 디귿을 지정하는데, 아하, 니은을 보니까, 자, 니은 한번 볼게요. 니은. 니은을 보니까, 니은을 보니까, 하나고, 하나고, 디귿은 두 개고, 얘는 빵이야. 그러면 만약에 최소값이, 얘가 최소값이 된다고 한다면, 얘가 최소값이 된다고 한다면, 얘는 디엔에이 상대량의 최소값이 영이 나와야 돼. 그죠? 영이 나와야죠. 근데 여기에서 디엔에이의 최소값이 이라는 얘기는, 이라는 얘기는 얘가 최소값이 되지는 않는다라는 얘기죠. 그럼 여기에서 최소값이 될 수 있는 놈은 어떤 놈이냐 놓고 봤을 때, 디귿은 얘네 두 개가 같으니까, 얘네 두 개가 같으니까 최소값은 아니겠네. 그쵸? 그럼 얘네는 하나가 같으니까 얘보다는, 디귿보다는 니은이 최소값일 확률이 무지하게 크겠구나 라는 얘기죠. 그쵸? 니은이 최소값이 될 확률이 무지하게 크다. 그래서 니은은, 니은은 최소값인데, 그러면 결국은 B가 최대값이 되는 거네요. 그쵸? B가 최대값이 되는 거니까 B 같은 경우는, B 같은 경우는 B가, 아, B하고 C가 최, 그 최대값이구나. 그죠? B하고 C가, C가 최대값. 그럼 결국은 여기서 최소값 하나가 결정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최소값이 결국은 니은일 수밖에 없으니까 얘는 A와 B를 갖겠구나. 그럼 결국은 뭐예요? large A와 large B를 갖겠구나. 아, small b를 갖겠구나. 아, 그러면 이거는 연관일 수밖에 없네.
하나의 염색 분체에 large A와 small b를 갖는다라는 얘기는 연관이라는 거예요. 연관. 아시겠죠? 그러면 기역은 뭐야? 요놈아, 그럼 얘도 뭐야? 염색 분체는 똑같은 유전자를 포함하고 있는 거니까 얘도 large A, small b겠죠. 그러면 기역은 뭡니까? 기역은 large A, large A, small b, 그 다음에 또 large A, small b 이렇게 됐겠죠. 이해 가요? 이해 가시죠? 자, 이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large A, large A, large B, small b니까, 아, 잠깐만요. 아, small b, small b죠. 미안합니다. Small b, small b죠. 자, 다시. Large A, large A, small b, small b니까 large A, large A, small b, small b면 왼쪽 문제에서 이하고 이 요거밖에 없네. 그죠? 그러면 B가 기역이네요. 그죠? B가 기역이에요. B. 그리고 얘는 뭐야? 니은은 니은은 A. B가 B가 기역. 자, 그 다음에 이제 디귿은 뭘까? 자, large A, small b가 같다라면 당연히 이쪽이 large A, small b겠네. 그죠? Large A, small b, 그 다음에 large A, small b. 그쵸? 그러면 A, B는 지정이 됐으니까, A, B는 지정이 됐으니까 C 하나만 남았네? 어머, small a, large b네. Small a, large b. 그죠? 그럼 여기는 small a, large b. 그 다음에 여기도 small a, large b. 이렇게 되겠네. 그죠? 이 글씨가 왜 이렇게 안 써져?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결국은 얘도, 얘도 small a, large b 이렇게 되겠죠. Small a, large b. 여기도 small a, large b. 이렇게 되겠네. 그죠? 그죠? 근데 여기에서 다 연관돼서 가, 어, 연관돼서 들어갔다고 그랬으니까 디귿은 어떻게 되겠어? 이게 다 몰려갔으니까. 이게 다 몰려갔으니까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Small a, large b. 그 다음에 여기도 small a, large b. 이렇게 되겠죠? 아, 그러면 뭐야? 디귿이 C가 되겠네. 디귿이 C가 되겠죠. 그죠? 그럼 이렇게 해놨으면 이제 이 문제는 다 풀리죠. 이 문제는 다 풀려요. 기역 한번 볼게요. B의 총 염색체 수. 자, 그럼 B는, 어머, 한 벌이었는데, 즉 이엔이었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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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사람이니까 이엔이 사십육 개였는데, B는 반감됐잖아요. 반감된 거잖아요. 일 분의 일에서 반감된 거니까. 그러면 B는, B는 N이네요, 일단. N이면 이십삼 개죠, 일단. 이십삼 개. 근데 이 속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다? 이십이 개의 상염색체하고 플러스 한 개의, 한 개의 성염색체가 포함되어 있다. 그쵸? 맞아요? 네. 근데 B의 총 염색체 수라고 그랬으니까 스물세 개 일단.
스물세 개. 그 다음에 C의 상염색체 수는 C의 상염색체를 물어봤네. 그러면 C는, C는 일단은 n 플러스 일이에요. 그쵸? C는 n 플러스 일. 자, 그러면 C는 n 플러스 일이야. 그럼 이거는 이십삼 플러스 일이야. 그죠? 이십삼 플러스 일. 그죠? 근데 여기에서 상염색체 이십이 개 플러스 성염색체 한 개. 그죠? 지우개 지웁시다. 상염색체 이십이 개, 성염색체 한 개 플러스 비분리된 거 하나 정리할게요. 얘는 상염색체, 얘는 성염색체, 얘는 비분리된 염색체, 이렇게 가겠죠. 근데 문제에서 기역은 뭐라고 그랬냐면 상염색체 수만 물어봤어. 상염색체 수만 물어봤어요. 그죠? 그럼 여기에서 핵심은 뭐냐면 상염색체 수를 물어봤으니까 요 녀석이 상염색체일 거고 비, 비분리된 일 번, 일 번 염색체 요 녀석도 일 번 염색체니까 상염색체겠네? 그죠? 그러면 토탈 상염색체 수는 몇 개입니까? 토탈 상염색체 수는 스물세 개네요. 그죠? 스물세 개. 그럼 아까 얘 스물세 개였네. 그쵸? 얘 스물세 개네. 그쵸? 그러면 어떻습니까? 같네요. 맞아요. 자, 기, 기역은 맞습니다. 같, 같아요. 스물세 개씩으로. 알겠죠? 자, 디귿이 형성될 때, 자, 갑시다. 이제 또. 디귿이 형성될 때, 어머, 디귿 여기 있는데? 디귿이 형성될 때, 여기 있는데? 디귿? 디귿이 형성될 때, 얘와 얘 사이는 염색 분체 관계야. 그죠? 염색 분체 관계. 염색 분체 관계. 염색 분체가 비분리된 거잖아요. 염색 분체가 비분리된 거잖아. 그쵸? 상동염색체가 비분리됐다라는 얘기는 일분열의 비분리인데 이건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상동염색체 비분리가 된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이분리의 비분리니까, 이분열의 비분리니까 염색 분체. 자, 다시 염색 분체가 비분리됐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자, 얘 틀렸어. 틀렸어. 기역은 맞았고. 자, 디귿. 리을에 있는 대립 유전자 large A와 B. 자, 리을 어디 있어요? 리을. 리을. 여기 있네. 얘가 리을이네. 그죠? 오른쪽 그림에서 얘가 리을이죠? 근데 얘는 아무것도 없어. 일 번 염색체 아무것도 안 갖고 있어. 그쵸? 그럼 대립 유전자가 안 왔다는 얘기야. 또 하나, large A하고 large B는 어디에서 이미 갈라져 갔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갈라져 갔어요. 이미 large A와 large B는 large A와, 아, large A와 small b는 이미 갈라져서 왼쪽으로 간 거야. 왼쪽 여기가 large A와 그 다음에 small b가 갈라져 간 거예요. 이쪽에는 large A하고 large B가 간 게 아니야.
누가 간 거예요? small a하고 large B가 간 거죠. 그죠? small a하고 large B가 간 거지. 무슨 large A하고 small, small B가 가. 그쵸? 그러면 large A와 small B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합한 값은 절대로 이가 될 수 없습니다. 빵이에요, 빵. 아시겠죠? 그래서 결국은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 자, 충분히 이해 가셨을 거라고 봐요. 그 질문한 그 학, 그 질문한 학생, 학생의 그 풀이를 제가 카톡으로 받아봤는데 어떤 부분이 잘못됐냐면 디엔에이 상대량을, 디엔에이 상대량을 억지로 끼워 맞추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염색체를 하나 더 그렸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염색체를 각각 하나씩 더 그렸어. 일 분열이 끝난 세포에 염색체를 하나씩 더 그렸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려놨더라고. 이렇게 해석했더라고. 그러면 이게 이렇게 만약에 그려진다고 한다면 요 두 개가 만난 이전에 가의 그림은 어떻게 된 거냐면 가의 그림은 요런 그림이 되어야 돼. 요런 그림. 요런 그림이 되어야 돼요. 그 말이 만약에 그 해석이 맞다면 요런 그림이 돼야 돼. 그러면 이게 일 번 염색체만 얘기한 걸까요? 이게 일 번 염색체만 얘기한 걸까? 얘가 일 번 염색체라면 이거는 일 번 염색체가 아니잖아요. 이건 일 번 염색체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쵸? 이건 일 번 염색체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는 건 문제를 바라보는 시점 자체가 잘못 방향을 잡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는 게 맞습니다. 자, 녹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